왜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그 노래가 노래 제목이에요? 아니면 그 노래에 들어있는 가사예요? 제가 그저께부터 막 이렇게 오늘 아침에 딱 생각이 나는 거야. 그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그게 가사 속에 그 저기야, 노래 제목이야. 또 하나요. 늙어가는 게 아니라 익어가는 거라고 하잖아요. 한번 생각해보니까 날도 오늘 흐리고 꾸리꾸리한데 만나보지를 않았지만 오늘 아침에 그분이 이렇게 누구 시를 읊어주는데 꼭 내 얘기 같은 거야. 그래갖고 또 울보에 울보. 내 사랑 울보가 아니라 띨띨이 울보. 또 살짝 이슬이 맺혔다가 말하시오. 저도 한 번 더 들으면 기절할 것 같아서 안 들었는데 그냥 직장에 왔는데요. 그래, 익어가는 거야. 늙어가는 게 아니라. 그죠? 저 얼굴이 좀 하얘졌나요? 근데 아유 씨발 모기 새끼. 아. 근데요, 나이 먹은 사람은 왜 내 쪽이만 하는 거야? 응? 받기도 해야지. 그래요, 안 그래요? 봐봐요. 나 과일 나무를 비교를 할 때 포도, 사과, 배, 감, 등등 내어주기만 하잖아. 그러다 보면 나무도 쇠퇴해지고 늙어갖고 죽고, 수박 같은 것도 겁나 비싸다는데 저는 과일을 안 먹으니까 별 관심이 없지만요. 수박도 이렇게 예어주기만 하고 죽잖아 결론은. 호박도. 개소리라고요 오늘 하는 소리는? 아, 그것도 차요. 씨발 모기가 내가 요걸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제가 오늘은 여기 거시기 뭐시기 그 아기들 다육이 그 학습 그딴 거 왔나봐요. 가끔 와요 아기들. 이게 화사예요 여러분. 화사가 요지랄로. 야 진짜 이게 5년이야? 얘들아? 나도 몰라. 이게 화사인데요. 무섭네요. 어휴, 지가 부러져 이제. 이게 화사랍니다 여러분. 여기 얘를 이렇게 잘라서 인간을, 아니 다육이, 이쁜 다육이로 만들어줘야지. 가만 놔두니까 이 목대가 나무로 변합니다. 나무로. 이런 쓰잘데기 없는 저는 이런 건 이건 좀 놔둘까? 이게 화사인데요. 제가 올 여름엔 그렇게 애들을 많이 안 죽였어요. 오히려 왜 죽였냐면, 뿌리 있는 거에 제가 댕강댕강 했잖아요. 오래돼, 아유, 따가워. 근데 뿌리가 없는 거를 써묻지 않아서 아마 제가 영상마다 아마 이 얘기를 떠들 거야. 비싼 거는 그래서 많이 죽였다니까. 어머나, 이렇게 떨어지는 이, 원래 얘가 상태가 안 상태야. 그래, 얘는 버려. 근데 이런 이 꼬지 우리 다육맘들은 그럴 거야. 아유, 이제 귀찮아서 안 해. 막 그러다가도 아까워. 이거를 그냥 버리려면 그 던져놔봐봐. 얘네 심은 데다가. 몰라? 괜찮나? 에이씨. 이렇게 저 터졌나봐. 나 없는 동안 <laughs> 햇빛한테. 그리고 저 나방한테. 화사 참 이쁘잖아요. 그죠? 제가 처음에 이 화사가 이뻐가지고 몇 개를 구매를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나무가 되어버렸어. 이건 가위를 자를 필요도 없이 이렇게 분질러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정말 예뻤어. 제가 5개를 구매를 했는데 2개는 잃어버렸고요. 죽었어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놔두면 애가 시원해지니까 이걸 띄겠습니다. 그래갖고 이거를 쪄주고 새로운 애로 또 이제 탄생을 시켜야죠, 여러분. 이게 햇빛에 타갖고 이게 탄 거야. 처음에 진짜 정말 이뻤어. 그러니까 이 다육이가 어떤 유친분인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분도 이 다육이 새끼 달린 거 싫다고 하더라고요. 저 역시 그래요. 이게 달려, 겁나게 달렸는데 싫어, 짜증나. 애 얼굴이 망가지니까. 그래도 이거는 이 꼬지가 되나 안 되나 얘나 심으면서 올려서 보려고요. 그리고 요런 자구들, 이게 자구요? 이런 게 자구입니까? 버려 그냥. 근데 여기다가 내가 여기 지금 현재요 개판 5분 전입니다, 여러분. 화사 이거 5년 됐네요. 5년. 5년 넘었네요. 이제 지금이 이제 9월이니까. 이거는 제가 여기다가 일단 올려놓고, 그리고요, 여기 원종 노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 응? 저기 하나 또 있는데, 아우, 저거는 좀 내가 한번 더, 길러보려고요. 축축 늘어지게. 이것도 이파리가 생겨갖고, 아니, 뭐야. 오래되니까 얘도 이렇게 나무가 된 거야. 응. 아, 여기 지금 제가 좀 못 왔어요. 그때도 잠깐 왔다가 영상 좀 찍고 가고 그랬는데, 이제 제가 또, 아따, 아이씨. 이게 축축 늘어 키우는 거는 저거 하나 지금 생각해 보려고 제가 그러고 있는데, 이게 왜 떨어지고 지가 왜 연병이요? 아, 나 씨. 이게 뭡니까, 이게. 응? 목줄기가 이게. 뱀 같잖아. 이게 무슨 창이야, 씨불. 개벽다기 같네, 정말. 아, 모기 새끼 먹을 따라 지랄하고 참물고 지랄이야, 씨. 항생제 먹는 사람은 모기가 안 문다 그랬는데, 그거 다 개소리야, 불과해. 이게요. 응. 뱀. 징글징글해, 진짜. 쪄버려. 응? 그래갖고, 아, 너무 떨어져. 얘가 또 이 꽃이 또 겁나게 잘 된답니다, 여러분. 얘가 노을인데, 원종 노을로 돼 있네요. 얘 산지 진짜 오래됐어요. 어? 이 종이로 된 거는 진짜 오래된 거예요. 요즘엔 이거 나오지도 않아. 이렇게 해갖고 이거. 내가 그때 이게 없어갖고 여기 잘라갖고 이렇게 썼거든요. 에이. 여기도 하나 붙었어요. 아유, 참나. 근데 이게 아까워서 이렇게 심어놔주고, 여기다가 올려놔 봐요. 어? 그러면 이 꽃이 나오면 뭐 좋고 아니면 마는 거고. 근데 다육맘들이 나부터 이 꽃이 하나 귀찮아 이러다가 또 아까워서. 원종 노을이랍니다, 여러분.
이게 하도 지워지니까 요거는 안 지워져. 요런 종이는. 요건 겁나게 지워져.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 펜이 막, 아, 여기 개새끼. 펜을 갖다가 자주 갈아요. <laughs> 아, 가을이 오겠죠? 올 거야. 뭐 지네가 안 오면 어쩔 건데. 솔직히 너무 길으니까 또 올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제가 지금 영상을 좀 미리 좀 많이 좀 찍어 놓으려고. 왜? 저 병원에 좀 가 있다 보면 영상을 못 찍으니까.